안녕하세요, 향경입니다. 뭐가 잡힐지 아침 feeding time go! 아, 여기 꼭 들어있을 것 같은데 뭐야, 짜치가 건드네? 너무 짜치라가 씨, 입에 넣지도 못하는데. 와, 덤비네 덤벼. 와, 오씨, 피딩 소리가 평소와는 다른데? 과연? <laughs> 어우, 예, 바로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. 오, 오늘 느낌 좋은데? 한 마리. 한 뼘은 넘는 것 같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짜치 한 마리. 시작부터 좋네. 비 오기 전인데 한 마리. 나이스 샷. 근데 짜치들이 반응을 해주네. 조금 더 큰 놈, 큰 놈으로. 부채 부채 조금 더 큰 놈. 다른 데 가야 되나? 여기는 큰 놈 없나? 오, 뭐야? 아, 물고 간다, 물고 간다, 물고 간다. 아유, 너무 작아, 씨. <laughs> 물고 가는 게 보이는데 <laughs> 너무 작아. 이거 내 거 던지면 장난 아니겠는데. 이제 슬슬 나오는 것 같은데. 몇 번째 입질이? 한 세 번째 입질에 한 마리 잡았고, 너무 작아서 좀 그 시기 하긴 한다만 이러다 보면 큰 놈 하나 안 물겠나 싶네요. 오오오오 입질 들어왔어. <laughs> 그렇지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좀 기다려줬더만 꾸역꾸역 집어넣네. 꾸역꾸역 집어넣네. 기다려줬더만. 와따 으따 넘기려고. 와, 바, 반은 목구멍 안에 있는 것 같네. 대단하다 너도 참. 일단은 두 마리째. 오늘 마리수 가능한가? 두 마리째. 쉐드웜 하나로 두 마리째. 열 마리 한번 잡아보자. 옆으로 가볼까? 두 마리 잡았고, 우와. 아, 조준 뭐하네 진짜. 와, 바보가 배스 천천히 움직이는데 먹지를 못하노. 거기 살랑살랑살랑살랑 흔들면서 들어가는데, 와, 한번 삑사리 나고 안 무노. 아, 아깝다. 오, 또 벌벌 크다. <laughs> 끌고 간다. 끌고 간다. 에떼, 떼, 떼. 끌고 간다 했다. 또 한 마리, 세 마리째. 세 마리째. 오늘 마리수 되겠네? 어, 반응이 좋은데. 원, 투, 쓰리. 세 마리. 오, 짜치 바로 앞에서 가노. 한번 뒤 끌고 나오네. 아, 맞다. 야, 힘 좀 빼자. 치. 어떻게? 어? 야, 왜 걸렸나? 아, 야, 네 마리째. 와, 네 마리째는 그래도 살짝 덩어리 삼 자 후반쯤 돼 보이는데, 오늘은 그래도 쉬는 날이라고 잘 잡혀주네요. 이야, 삼십구짜리. 오늘 쉐드웜 한 개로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지. 공기방울은 블록블록 나오는데, 어, 뭐 나올 것 같은데. 오늘 마리수 한번 해보자. 오늘 마리수 되나? 열 마리 찍을 수 있을까? 한번 채워보자. 열 마리. 원, 투, 쓰리, 포. 포다 포. 너무 큰 놈들이 수초에, 수초 밑에 있는 오픈보다 수초 밑에 기 나오는데. 뭐야, 저 붕어, 붕어 큰 건가? 뭔지 모르겠는데, 와, 뭔가 여기 움직임이 큰데? 바닥권에서 뭔가가 큰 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.
음, 물치음, 물치임인가? 또 입질 타이밍 시간이 지나면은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. 삼십구짜리가 오늘 최대는 아니겠지. 물고 가나요? 포기하나요? 물었다 놨나요? 아이고 짜치 입에 넣었다 빼면. 원래 이쪽에 덩어리 들어오는 곳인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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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. 짜치라도 물, 물어야 되는데 이거 뭐 한 마리밖에 반응 안 하나. 어따 씨, 있는 곳을 찾아야 돼 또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까지밖에 안 나오네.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 계속 잡아야 되는데 일단 이쪽은 아니다. 저 아닐 때는 일찌감치 빠지고 계속 안 나온다 해본들 시간만 낭비할 테니까 일단은 다른 곳으로 이동. 아, 목이 피 빨고 있어 씨. 뭘 빵빵거리고. 오늘은 욕심 좀 부려봤는데 생각처럼 이렇게 마리수는 못하지만 못했지만 그래도 짜치 세 마리와 덩어리 한 마리 이렇게 해서 총 네 마리 잡았네요. 어, 느낌상 좋아가지고 한 열 마리 마리수 안 하겠나 했, 했었는데 욕심이었나 봅니다. 아무래도 쉐드웜으로 하다 보니까 짜치 입에 좀 버거운 미끼였지만 아따 기분 좋게 낚시했네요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건데 아 요즘 마땅히 올릴 만한 컨텐츠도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. 루어샵에 가서 요거 저거 사박 사서 한번 도전하는 그런 영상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. 한여름 땡볕에서 커버, 커버 낚시하면 딱 좋은데 회사 취직하고 일 좀 하다 보니까 낮에 할 시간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 지금 가을이 돼서 쌀쌀한데 어, 보고 있는 거야. 아, 그래도 다섯 마리 했네요. 한참 기다렸는데 짜치 다섯 마리째. 와, 이건 제일 작은 것 같아. 아, 루어 주둥아리 터졌네요. 일단은 다섯 마리째. 주둥아리 터져서 더, 어, 주둥아리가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뭐 걸렸노? 와, 빠져버리네.
에이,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네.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향기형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요 원채비 쉐드웜 요 한 개로 노려봤는데 미스바이트도 몇 번 했었고 하지만 그래도 짜치 네 마리랑 덩어리 한 마리 요렇게 해서 총 다섯 마리. 오늘은 다섯 마리 했고, 아이고 야근하고 퇴근해서 짬락하는 건데 들어가 보겠습니다. 퇴근해 보겠습니다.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 빠빠빠빠빠. 아, 목이 간지러. 여름에는 한 방도 안 물려도 뭐 지금 와서 모기 한 방 물리네. 가을인데.